기도 한번 해봐 라고 말하는 것만큼 무책임한 말이 없다고 생각해요. 반갑습니다. 중등부 친구들, 11월 25일 수요일 데일리 QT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이제 진짜 한 달이, 11월 한 달이 다 지나갔는데 돌아보니까 많이 고마운 일도 많고 그냥 좀 싱숭생숭하네요. 한 해가 끝나가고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 어쨌든 이번 한 달이 마무리된다는 거는 우리가 QT를 한 지도 한 달이 됐다는 거겠죠. 뭔가 QT에 성실하다라는 게 매일매일 하는 것도 분명히 포함되겠지만 매일매일 하지 못했더라도 어떻게든 하나님 말씀 보려고, 오늘 하루는 하나님 말씀 보려고 노력했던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축복하고 오늘 이 시간도 QT하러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같이 QT 해봤으면 좋겠어요. 같이 기도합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마음 모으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QT하러 이 자리에 나와왔습니다. 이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시간보다는 하나님 이야기 듣고 하나님 이야기 생각해보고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하 20장 1절로 19절 말씀이래. 제목은 싸우지 말아라, 싸우지 말아라. 모압, 암몬, 마온 연합군이 남유다를 침공해오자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싸우지 말아라 라고 응답하셨대. 함께 하나님 말씀을 봅시다. 읽어보자. 여호사밧의 기도. 그 뒤에 모압 사람들과 암몬 사람이 마온 사람과 함께 여호사밧에게 전쟁을 걸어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여호사밧에게 와서 전했습니다. 큰 군대가 에돔 곧 사해 건너편에서 왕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벌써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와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어떻게 해야 할지 여호와한테 여쭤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유다 백성에게 특별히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기간에는 아무도 음식을 먹지 말라고 명했습니다. 겁나 너무했지만 우린 이걸 금식 기도라 그래요. 계속해서 봅시다. 유다 백성이 유다의 모든 마을에 모여 여호와께 도와달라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의 샛들 앞에 모였습니다. 그러자 여호사밧이 그들 앞에 섰습니다. 여호사밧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께서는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시고 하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세계 모든 민족들의 나라들을 다스리십니다. 주께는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아무도 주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주는 주의 백성이 보는 앞에서 이 땅에 살던 백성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영원히 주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 살면서 주를 섬길 성전을 지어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재앙, 곧 전쟁이나 심판이나 질병이나 가뭄의 때가 오면 우리는 주의 앞과 이 성전 앞, 곧 주의 이름이 있는 이 성전 앞에 서서 주께 부르짖을 것이다. 그러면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구해주실 것이다. 그런데 지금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과 세일산 사람이 우리를 치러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왔을 때 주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길을 돌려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우리가 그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았는데도 우리에게 앙갚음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에서 우리를 쫓아내려고 왔습니다. 우리 하나님, 저 백성들에게 심판을 내리십시오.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이 큰 군대를 당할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유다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그들의 아기와 아내와 아이들도 함께 섰습니다. 하나님이 그랬더니 응답하셨대. 한번 봅시다요. 그때 여호와의 영이 야하시엘에게 내렸습니다. 야하시엘은 스가랴의 아들이고 스가랴는 브나야의 아들이고 브나야는 여이엘, 여이엘은 맛다냐의 아들입니다. 야하시엘은 레위 사람으로서 아삽의 자손입니다. 얘들아, 아삽의 자손 기억나요? 한창 첫 번째 우리 목요일 QT 시간에 전도사님이 찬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 아삽은 그 찬양, 레위의 지파 중에서 뭐야? 레위 지파 중에서 찬양을 담당하는 사람들의 1등 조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찬양하는 사람이었대, 야하시엘은. 그래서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함께 봅시다. 야하시엘이 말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여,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백성이여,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군대가 아무리 크다 해도 겁내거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전쟁은 너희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다. 내일 내려가서 저 백성들과 싸워라. 그들은 시스 고개로 올라갈 것이다. 너희는 여루의 광야로 이어지는 골짜기 끝에서 그들을 만날 것이다. 너희는 이 전쟁에서 싸울 필요가 없다. 그저 너희의 장소에서 굳게 서 있기만 하여라. 그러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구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유다와 예루살렘아, 두려워하지 마라. 용기를 잃지 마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다. 그러니 내일 저 백성들에게로 나가거라. 여호사밧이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경배드렸습니다. 그때에 고핫과 고라의 자손 레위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큰 목소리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아멘. 이런 말씀이네요. 자, 우리 각자 본문을 다시 한번 스피디하게 봤으면 좋겠어요. 괜찮다면 자기 펜으로 큐티책에 이렇게 끄적끄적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자, 어떻게 여러분은 어디에 마음이 갔고 어떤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가왔는지 모르겠네요. 전도사님도 여러 개가 있었는데 하나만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전도사님은 이 부분이 좀 마음에 와닿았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여호사밧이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장면이야. 적들 3개국의 이방 나라가 나를 둘러싸고 있을 때 그 위기 상황에서 여호사밧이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내용에 대한 거를 전도사님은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기도하는 행위, 뭔가 기도를 했다 이런 거 말고 여호사밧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무엇을 기도했는지, 기도할 때 뭘 말했는지, 어떤 걸 근거로 어떻게 기도했는지가 여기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우리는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 것보다 기도를 해라 라는 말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전도사님은 정말 무책임한 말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기도해 줄게 혹은 기도해. 기도가 모자란 거 아니야? 너의 문제가 상황이 해결이 되지 않는 건 너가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이야. 기도 한번 해봐 라고 말하는 것만큼 무책임한 말이 없다고 생각해요. 맞는 말이지만 정말 중요한 건 기도를 어떻게, 왜, 무엇을 근거해서 하느냐, 그리고 내가 너를 위해 뭘 해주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런 의미에서 여호사밧의 기도는 우리에게 뭔가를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알려주는 것 같아. 어떻게 말했냐면은 이 위에서도 뭔가를 말하지만 여기를 보면 좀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성전을 지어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의 조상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놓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우리에게 재앙, 곧 전쟁이나 심판이나 질병이나 가뭄의 때가 오면 우리는 주의 앞과 이 성전 앞, 곧 주의 이름이 있는 이 성전 앞에서 주께 부르짖을 것이다. 그러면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구해주실 것이다. 그런데 지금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과 세일 사람이 우리를 치러 왔습니다. 라는 장면이에요. 이게 많이 들어보지 않았니, 얘들아? 이 구절, 이 장면, 이 대목, 뭐라고 해야 되냐? 이 sentence. 이 sentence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이 문장. 아, 미안. 문장. 이 문장은 솔로몬이 7장에서 성전 봉헌을 하고 나서부터 이스라엘, 유다의 역대 왕들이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이걸로 기도를 했었어. 그래서 왜 오늘도 우리 찬양으로 이런 거 해요. 뭐 나의 백성이라는 찬양도 있고 부흥의 세대라는 찬양도 있어. 나중에 찬양 리뷰를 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건 그때 가서 해보고요. 오늘 전도사님이 이게 눈에 들어왔던 이유는 뭐냐면은 여호사밧의 기도는 과거의 하나님, 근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 여호사밧의 기도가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래 이거 해줄게 라고 얘기한 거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말은 여호사밧의 신앙이, 여호사밧의 기도의 근거가 옛날 얘기, 옛날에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해주었던 일에 대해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성경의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여호사밧이 신뢰하고 있기 때문이야. 여호사밧은 솔로몬을 실제로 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한참 뒤에 사람이거든. 그런데 여호사밧이 기도한 근거는 솔로몬이 만난 하나님이었어. 여호사밧이 기도한 근거는 다윗에게 언약을 주신 하나님이었어. 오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근거는 그 다윗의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 신약의 하나님, 이 성경 속의 하나님이라고 전도사님은 믿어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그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여호사밧이 이렇게 기도했을 때 응답받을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 유일한 근거, 그것은 여호사밧이 이 성경을 신뢰했기 때문이에요. 성경 속에서 증거하고 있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기도는 그러한 기도가 돼야 될 줄로 믿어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지, 기도하면 이렇게 되겠지, 기도가 쌓이면 나중에 이렇게 폭발하겠지, 이런 것보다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언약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우리에게 지켜가고 계시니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라고 하는 게 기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기도는 본질적으로 의지함입니다. 우리 지난주 목요일인가요? 지난주 목요일에 이 의지에 대해서 다뤘었어. 세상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호사밧이 적들의 3개국의 적에 둘러싸여 있을 때 다른 동맹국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의지했다는 장면이 나와. 여호사밧이 두려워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여호와한테 여쭤보겠다라고 의지한 여호사밧의 행동 자체가 전도사님의 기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도 이런 기도가 돼야 되지 않을까? 오늘 전도사님의 기도, 오늘 여러분의 기도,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하는 대표 기도, 그냥 이 찬양 중간에 하는 기도, 설교 끝나고 하는 전도사님이 하는 기도, 함께하는 기도, 찬양, 모든 게 이런 <coughs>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좀 열폭을 해버렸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고 우리가 그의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지켜 공의와 정의를 이 땅에 실현하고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께 의지하는 인생이 된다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법을 따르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산다면, 오늘 여호사밧에게 응답해 주셨던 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큐티보다는 약간 <laughs> 오늘 설교가 돼버렸는데 그래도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을 줄로 믿어요. 여러분에게 다가온 하나님의 말씀은 어땠나요? 전도사님이랑 비교해봤을 땐 어땠나요? 뭔가 비교했을 때 저게 더 나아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 순 있겠지만 절대 그러지 않으니 오늘 너에게 다가오신 그 하나님, 오늘 너에게 몽글몽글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한번 해볼래? 라고 말씀하시고 난 너가 이랬으면 좋겠어, 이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좀 더 묵상해보고 만나보고 싶습니다 라고 소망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중등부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그래서 이번 주 돌아오는 주일이 오기 전까지 우리 좀 기도하는 인생이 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삶에서 식기도 말고, 식기도 전도사님도 되게 대충 넘길 때 있는데 식기도 말고 그냥 각 잡고 1분이라도, 시간이 중요한 거 아니니까 내 마음을 드리고 정성을 다해서 이런 상황 속에서, 여호사밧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런 도전을 경험해보고 또 그에 대한 응답을 짜릿하게 경험해보는 여러분의 한 주, 남은 한 주 목금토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